자, 안녕하세요. BIGONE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로드 좀 비거리 또 비교 테스트 뭐 이런 걸 좀 하려고 또 역시 이렇게 필드에 왔는데요. 로드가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있죠. 하나는 일육일공 엠에이치, 그리고 또 하나는 일칠삼 엠에이치. 스펙 자체는 뭐 그 미디움 헤비, 예, 둘 다 동일한데 이제 로드의 길이, 길이가 어, 좀 차이가 좀 나죠. 어, 육 피트 십 인치, 그 다음에 칠 피트 삼 인치, 오 인치 차이가 나잖아요. 오 인치면은 일 인치에 이 점 오사 센티미터니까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나요. 동일한 조건으로 비거리의 차이가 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 뭐 간단하게 먼저 보면 길이만 일칠삼이 이제 오 인치가 더 길고요. End grip, end grip 같은 경우에 보면 이제 동일하게 이렇게 맞췄을 때 일칠삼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길지는 않네요. 대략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요 정도 엔드 그립 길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실제 이제 이 버트의 두께라든지 뭐 이런 거를 보면은 이 일칠삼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이 버트의 여기 두께가 어 제가 이제 뭐 일칠이 헤비 때도 이제 가지고 이, 있었으니까 잘 아는데, 여기 두께는 거의 일칠이 헤비 때랑 거의 비슷할 정도로 조금 얘가 두껍습니다. 이게 확실히 전체적으로. 여기 이제 이절대 위로 가면은 이제 많이 좀 그래도 큰 차이는 안 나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래도 얘가 일칠삼이 어 굉장히 좀 두꺼운, 예, 그런 편이네요. 길이도 당연히 좀 차이가 나고, 이제 같은 조건으로 해서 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릴은 일단 스티즈 에이티 더블 칠 점대 기업이고요. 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게 이제 비엠에스 십사 파운드예요. 카본 십사 파운드. 그리고 이제 채비는 일단 뭐 저는 이제 프리 rig 쓸 때 이 스피드 크로우를 제일 많이 쓰니까 이걸로 그냥 캐스, 테스트를 할게요. 스피드 크로우에다가 그다음 sinker는 팔분의 삼 온스 요렇게 요렇게 해서 캐스팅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캐스팅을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캐스팅을 했고, 이거를 넣어서 영 점을 맞춘 다음에, 자, 이렇게. 이게 지금 영영영이 백에서 이제 거꾸로 감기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감아보면, 자, 오십오, 사, 삼, 이, 일. 자, 지금 여기까지 딱 하면 사십구 점 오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백에서 사십구 점 오를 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대략 지금 오십 미터 정도, 예, 이 정도 나오네요. 자, 한 번 더 던져 볼게요. 던져 보겠습니다. 자, 지금 또 캐스팅을 했고, 자, 영 점을 또 이렇게 맞춘 다음에 감아 볼게요. 자, 요 끝까지 하면은, 어, 사십팔이니까 백에서 사십팔을 빼면, 어, 이거는 지금 한 오십이 미터 정도 나왔네요. 아까 한 오십 미터 나왔죠? 지금 한 오십이 미터 정도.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세 번 정도 캐스팅을 해봐야 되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던져보겠습니다. 자, 지금 또 캐스팅을 했고요. 자, 아이고, 이거 돌아가냐. 자, 사십칠. 그러니까 이번엔 또 오십삼 미터 정도 나왔네요. 그러니까 처음에 던졌던 게 한 오십, 그 다음에 오십이, 그 다음에 오십삼, 뭐 이 정도 대략 나왔으니까 거의 뭐 한 오십일 미터 정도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어, 그 정도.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로드를 일칠삼 엠에이치로 똑같은 이 세팅으로 바꿔서 다시 한번 또 테스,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어서 조금 상황이 다라, 다른데, 자, 이거를 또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영 점을 맞추고, 자, 요거를 한번 또 그대로 한번 감아 볼게요. 이게 확실히, 어, 로드가 길다 보니까 같은 이런 힘으로 좀 캐스팅을 했을 때, 어, 이 토크가 좀 많이 걸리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예. 그 초반에 날아갈 때 어떤 그 파워? 그게 확실히 좀 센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지금 사십이가 나왔죠? 그러니까 거꾸로 빼야 되니까 오십팔 미터? 뭐 이 정도가 나왔네요. 다시 한번 또 캐스팅을 해볼게요. 똑같이. 어우, 어우, 야야야야. 확실히 토크가 굉장히 셉니다, 얘가. 어. 로드의 파워는 같지만 확실히 캐스팅을 해보면 토크가 세게 걸려요. 네. 이거 뭐 재보나 마나긴 한데 확실히 비거리가 얘가 좋습니다. 네. 이게 뭐 영상에는 안 잡힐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캐스팅을 하면서 이 루어 탄도가 날아가는 게 보이잖아요. 예. 그게 확실히 달라요. 음. 자, 계속 한번 감아 볼게요. 자, 사십삼, 그죠? 그냥 오십칠 미터 정도 나온 거예요. 저, 그 전에 캐스팅 했을 때도 이 정도 나왔죠? 음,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캐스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아, 이 바람이 불어서 조금 변수일 것 같긴 한데, 자, 그래도 한번 재볼게요. 자, 좀 삐뚤어졌다. 사, 삼, 이. 어이구야, 지금은 육십 미터 나왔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비교 비거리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네, 요거 이제 먼저 테스트했던 일육일공 엠에이치, 요거는 지금 방금 이제 테스트를 했던 일칠삼 엠에이치. 로드의 파워는 같죠. 엠에이치로 파워는 같은데 이제 로드가 길이가 이제 오 인치 차이가 납니다. 자, 맨 처음에 테스트했던 요거 일육일공 같은 경우에는 뭐 세 번 정도 캐스팅, 예, 비교를 했는데 이제 대략적으로 한 오십이 미터 정도, 뭐 요 정도의 비거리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일칠삼 엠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오십칠 미터, 오십팔 미터 요 정도의 비거리가 대략적으로 나왔어요. 두 개가 한 육 미터 정도? 육, 칠 미터? 뭐 요 정도의 차이네요. 자, 결론을 내려보면, 자, 로드 길이가 깡패다. <laughs> 네, 이거는 뭐 당연한 결과죠. 사실 로드가 더 길면 캐스팅을 했을 때의 이 타점 자체가 더 높아지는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비거리 차이가 나는 거는 확실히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일육일공 엠에이치와 일칠삼 엠에이치 이거의 그 동일한 조건으로 좀 비교 비거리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빅원이었습니다.